삼성전자 구내식당의 아침 메뉴를 소개합니다. 스팸 구이와 계란 후라이가 메인 메뉴네요. 어젯밤에 눈이 엄청 와서 길이 정말 미끄럽지만 든든한 아침밥 먹을 생각에 발이 빨라집니다. 아, 보기만 해도 푸짐하지 않나요? 따뜻한 국물의 된장국과 오늘 메인 메뉴인 계란 후라이와 스팸, 따끈한 스팸에 케찹까지, 우거지 된장국도 정말 맛있었습니다. 이렇게 김을 싸서 밥을 먹으면 그 감칠맛이 진짜 죽여주죠. 입맛 없을 땐 강된장에 현미밥을 비벼 먹어도 정말 맛있습니다. 뜨끈하게 잘 먹었습니다.